나는미용사다 호남입니다. 오늘은 장미희님 머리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장미희님 머리를 먼저 분석해 보시면 어, 예전에는 약간 이런 길어지는 칼단발을 많이 하셨다면 어, 지금은 단발 느낌이지만 약간 무난한 A라인이 너무 A라인은 아니고 약간 가면서 앞에서 살짝 요, 한 여기서 이제 예전에 A라인이면 이렇게 쑥 길어지는 거고, 지금은 가다가 요렇게 예전에 뭐 제가 좀 좋아하는 기장 마틸자 기장이라고, 그 레옹에 나오는 마틸자 기장, 그런 기장이고, 뒷머리 쪽으로 이제 좀 추측해 보자면 조금 더 뒤에는 층이 이렇게 있으면서 앞으로 갈수록 층이 이렇게 완만해지는 거죠. 뒤에서 층이 있으면서 앞으로 오면서 이렇게 완만한, 그러니까 뒤에는 층이 조금 있고 앞으로 올수록 층이 많이 없다. 어, 그렇게 보시면 돼요. 앞에 만약에 층이 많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 옆모습이 무겁지 않고 이렇게 핏해지면서 이렇게 올라, 정면에서 봤을 때 너무 이렇게 핏하면서 올라갈 거예요. 그죠? 제가 봤을 때, 제가 자른 머리는 아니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 뒷머리는 조금 더 층이 있고 앞으로 갈수록 층은 없지만 숱을 쳐서 조금 더 그런 느낌을 좀 더 가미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뒷머리 이런 데 보면 좀 짧잖아요. 그죠? 뭐 이런 머리는 어 내가 저렇게까지 짧게 하기 싫다 그러면은 젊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해서 조금 더 길이를 조금 더 여기서 층을, 여기서 층을 안 내고 일자 느낌에서 뭐 살짝만 층을 줘서 이렇게 가셔도 되고, 아니 장미님처럼 조금 더 층을, 중년분들은 층을 내서 저런 식으로 가셔도 되고, disconnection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좀 연결해서 같이 이렇게 가져가셔도 돼요. 그거는 또 응용해서 사용하시면 될 텐데, 그거는 또 섹션이랑 자르면서 한 번 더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제가 섹션을 가발이 좀 좁아서 저는 약 이어백으로 탔습니다. 이어백 살짝 이어백으로 가고, 이어백에서 나눈 거에서 그냥 기본 섹션으로 이렇게 탔거든요. 이 머리가 좀 짧은 부분이고, 그리고 이 머리가 좀 무게가 만들어 줄 거고, 여기서는 어차피 이거를 나중에 나누면서 다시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그리고 우리가 뭐 섹션을 조금 더 A 라인으로 탈 수도 있어요. A 라인으로 타서 자르셔도 되는데 어, 너무 우리가 칼 단발 느낌이 날까봐 저는 그냥 일자 섹션을 타서 너무 버티컬이나 diagonal보다는 조금 더 horizontal을 이용해서 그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거 풀어보시면은 약간 요렇게 있죠. 이 부분이 조금 더 연결해도 되고 좀 짧게 해도 되고, 그죠? 아까 제가 말했던 이 부분을 조금 더 좁게 잡으셔도 뭐 크게 상관없어요. 저는 이제 조금 더 심플하고 설명하기 쉽게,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선생님들이 조절하셔가지고 어, 그거는 디자인 하셔도 돼요. 저는 그냥 조금 더 자르면서 설명 한번 드릴게요. 일단 길이가 기니까 기장을 먼저, 기장을 조금만 자르고 갈게요. 일단은 뒷머리 보면은 이 부분을 아까 제가 말했듯이 어 좀 짧게 잘라서 disconnection을 조금 주셔도 돼요. 뭐 요러, 여기서 한 요렇게 자르셔서 여기는 좀 이렇게 덮으셔도 된단 말이에요. 근데 굳이 나는 어 좀 힘들고 잘 헷갈려서 못하겠다 그러시는 분들한테는 그냥 연결해서 자르면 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은 연결해도 되고 안 해도 되니까 그런 거 좀 보면서 감안해서 한번 하, 응용해 보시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 조금 더 자르시는 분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게 그런 커트 기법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어, 기장 설정, 기장 같은 거는 정확하게 뒤 길이가 안 보이니까 일단은 좀 많이 짧은 거로 추측되니까 좀 짧게 한번 기장을 설정하겠습니다.
자, 기장을 설정하시고요. 그리고 여기서 어, 이 뒷머리 쪽에서부터는 층이 조금 나도 돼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 정도 각도는 한 삼십 도 정도, 그죠? 그 다음에 사십오 도 밑에 가이드 확인하시고요. 그죠? 잘라주고 그 다음에 잡아서 또 사십오 도 정도 잡았죠? 그죠? 사십오 도 잡고 커트해줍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빗질하고 똑같이 사십오 도 정도 마무리. 어, 사십오 도를 일단 마무리하면 되겠죠? 그럼 약간 이런 쉐입이 나옵니다. 그죠? 이런 쉐입이 나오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시 잡아서 어, 형태는 너무 내가 불안하거나 그러면 스퀘어 형태로 자르셔도 돼요. 뒷머리는 잡아서 다시 삼십 도에서 조금씩 lift up을 해가면서 잘라줍니다. lift up을 해가면서 커트. 그죠? 그래서 이렇게 잘라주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여기는 길이가 확보되면서 형태가 나왔어요. 그죠? 여기서 이제 이런 길이만 한 번 더 정리해 주시면 되겠죠. 옆모습 이렇게 봤을 때 장미희님 같은 경우에 약간 귓볼이 살짝 볼랑 말랑할 정도거든요. 그럼 되게 되게 짧아요. 그죠? 그리고 일자로 자르면 너무 이 앞부분이 짧아지기 때문에 여기서 약간 이런 식으로 잘랐죠. 조금 이렇게 너무 이렇게 가면 너무 옛날 느낌이니까 약간 요 정도 느낌으로 살짝 하면 입술 정도 달랑말랑. 요 기장 선생님들이 고객님들이 너무 부담스럽다 그러면 조금 더 이렇게 낮춰주셔도 돼요. 그죠? 그리고 이제 얼굴이 둥근, 둥근형에는 이런 스타일이 안 어울리겠죠. 이런 얼굴형이, 왜냐면 이게 얼굴이 드러나는 커트 방법 기법이잖아요. 여기 잘라놓으면 얼굴 너무 드러나잖아요. 그래서 이 기법 자체는 긴형한테 맞는 커트 기법이에요. 만약에 이게 만약에 얼굴이 너무 긴데 너무 A 라인으로 하면 어떻게 돼요? 한없이 더 길어 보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요게 긴 사람들이 턱 라인까지 올라오면 시선이 위로 올라가요. 왜냐면 반대로 내려가면 시선이 처지니까 턱이 더 길어 보이면서 쭉 그냥 타고 내려가겠죠, 시선이. 그러니까 만약에 시선을 위로 올리고 싶으면은 턱 라인보다 올라가야지 시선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웨이트 무게감도 어때요? 너무 이렇게 되지 않았죠. 만약에 이 턱이 여기 있고 웨이트가 여기 있다 생각해보세요. 옛날 A 라인 느낌 가면 이렇게 더 길어 보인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뒷머리만 조금 더 무게감이 있고 무게감이 좀 빠져 있고 여기는 무겁게 전체적인 시선만 조금 올려주면서 그리고 조금 더 웨이트도 너무 가볍지 않게 요즘 트렌드의 방향에서 그런 커트 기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쪽을 조금 더 잘라야 되겠다 생각이 들겠죠. 그죠? 아, 그러면 여기는 스퀘어로 잘라주고 다시 여기서 한번 스퀘어로 잘라주고 나서 이제 이 부분을 좀 굴려주시면 돼요. 그럼 자동적으로 짧아지겠죠. 자, 사십오 도 잘라주고 여기는 밑에 머리가 없으니까 바로 사십오 도로 끊어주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은 얼추 길이는 나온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할 거니까. 그러면은 됐으니까 조금 긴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앞쪽으로 한 번 더 당겨와서 사십오 도. 그러면 조금 더 앞쪽으로 당겨줬으니까 이 라인이 올라가겠죠. 그러면서 기장이 확보가 됐어요. 그러면 한번 정확하게 한번 볼까요? 세워서 어때요? 약간 이제 정면에서 봤을 때도 요 기장이 이렇게 나오고 측면에서 봤을 때도 요런 사십오 도 느낌의 기장이 나왔어요. 어, 되게 쉽죠? 그죠? 그러니까 스퀘어로 처음에는 뒷머리를 잡아서 모든 라인을 스퀘어로 잘라라. 그리고 사십오 도에서 멈춰서 커트해 주어라. 그죠? 커트해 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왜냐면 한 번에 굴리셔도 되고, 잘하시는 분들은 라운드로 굴리면서 사십오 도로 가시면 되고, 내가 좀 불안하다 그러면 스퀘어로 한번 잘라보고 굴려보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위로 가볼게요. 이제 형태적인 거를 최종적으로는 요렇게 갈 거란 말이에요. 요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가면 엔지고, 요게는 약간 완만하면서 뒷머리 막 요런 식으로 이렇게. 아, 그럼 어? 딱 나왔죠. 슬라이스를 이렇게 타야 되겠구나. 이렇게 타야 되겠구나. 이렇게 타야 되겠구나. 이렇게 타야 되겠구나. 그죠? 자, 그럼 가볼게요. 다시. 다시 일로 돌아서, 아, 그럼 아까 내가 만든 형태를 생각하면서 뒤에는 좀 웨이트가 올라가도 되고, 여기서는 앞쪽에서는 떨어지게, 그죠? 보이시죠? 자, 이제 보면은 여기서 이제 다시 들어갑니다. 여기서 다시 바로 사십오 도로 잡아서 자, 커트합니다. 그럼 이제, 이제 굴려서 커트해 줍니다. 라운드로 굴려서, 두상이 둥그니까 라운드로 둘려, 굴려서 커트해 줍니다. 점점 좀 따라가고, 여기에서도 한번 잘라주고, 그죠? 자, 여기에서도 굴려서 커트해 줍니다. 요 길이도 아까 제가 자른 요 길이랑 맞춰서 이제 계속 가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손 모양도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더 가파라지면서, 그죠? 가파라지면서 돼야지 얘가 조금 더 올라가고 얘는 떨어지는. 말리면 이렇게 붙을 거거든요. 머리가 말리면 이렇게 붙고 이렇게 올라갈 거니까. 자, 다시 요게는 섹션이 조금 더 높고 낮죠. 아까 제가 요렇게 만들어준다고 했으니까 요렇게 왔죠. 자, 그럼 요게는 각도를 조금, 아까 요게는 뭐 오십 도면은 오십 도, 사십오 도, 사십 도, 삼십 도 이런 식으로 떨어져서 한번 커트 해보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이냐면은 요게는 조금 더 올라가도 되니까 각도를 가이드 뒤 있죠. 가이드, 가이드 확인하면서 각도를 제가 사십오 도보다 조금 늘었죠. 오십 도 커트해주고, 그죠? 그럼 요게는 각도가 조금 떨어지면서 사십오 도 느낌으로 손 모양도 같이 맞춰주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 사십 도 정도로 한번 떨어뜨려 볼까요? 사십 도.
끊어주고 둥그렇게, 여기는 조금 더 다운시켜서 삼십 도 정도로, 여기도 제가 이 모양을 생각하면서 여기서 굴, 굴려서 커트 해주는 거죠. 딱딱 끊는 커트는 음, 나중에 이제 경력이 좀 한 오 년, 십 년 쌓이다 보시면은 딱 끊는 커트는 많이 하지 않으시고 아마 조각한다고 생각하면서 커트를 많이 하게 될 거예요. 어, 그런 식으로 좀 생각을 하면서 커트 해보시면은 어, 경력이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조금 빨리 늘 수도 있고, 이제 경력이 되신 분들은 뭐 잘 하시겠지만, 그죠? 이제 이 형태를 커트로, 왜냐면 이 구체니까 우리가 끊어서 이 너무 선적으로 자르는 것보다는 조금 둥그렇게, 그죠? 물론 선적으로 잘라야 되는 머리도 또 있, 따로 있어요, 그죠? 그러면은 조금 더 여기가 높고 여기가 좀 더 무게감이 나중에 생기겠죠, 그죠? 요렇게. 자, 지금 실질적으로 제가 이렇게 세분화시켜서 자르지만 살롱에서는 지금 똑같은 각도면 조금 더 섹션을 많이 잡고 하셔도 돼요, 그죠? 만약에 이제 샵에서 이렇게 커트한다 하고 생각하면 한 베이스 커트는 한 이십 분, 그죠? 십 분 정도면 하겠죠. 경력에 따라 좀 틀리겠지만, 그죠? 자, 여기서는 이제 너무 올려주거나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 이제 무게감을 조금 쌓아줘야 될 것 같으니까 어, 여기서도 똑같은 오십 도, 똑같이 오십 도 정도 들고 여기에는 사십오 도. 제가 이렇게 동그랗게 굴리면서 자르고 있죠. 여기도 좀 다운시켜서 사십 도 정도로, 그죠? 생각을 하면서 여기도 삼십 도 정도로 다운시켜서, 그죠? 이렇게 둥그렇게 잘라주는 걸 생각을 하시면서 커트해 줍니다. 그럼 자동적으로 사십오 도 느낌이지만 이렇게 내려갈수록 좀 무게감이 생길 거예요. 그죠? 나중에 길이도 붙이고 이러면 빠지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그죠? 머리가 이게 많이 떠서 그렇거든요. 이쪽 머리들은 손님도 마찬가지로 숱이 많이 없잖아요. 이쪽 머리는 다 내리셔도 돼요. 어, 진짜 거의 자를 게 많이 안 나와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마지막 단에서는 사십오 도로 끝을 내겠습니다. 사십오 도, 사십오 도부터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각도를 조금 더 사십 도로 낮춰주시고요. 그리고 여기도 조금 더 낮춰줄게요, 각도를. 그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여기로 갖고 와서 더 낮춰서, 여기 앞에 자를 게 없으니까, 그죠? 이 형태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형태적으로 이렇게 이런 둥그란 형태가 나와야 돼요. 탁탁탁 끊어서 제가 자른 게 아니니까 둥그란 형태를 가지고 올 수 있겠죠. 이렇게 이렇게 될 겁니다. 머리를 이쪽을 말리고 한번 다시 볼게요. 자, 이제 머리 말린 상태고요. 보시면은 라인이 이제 조금 더 이렇게 무게감이 쌓였죠, 그죠? 근데 어때요? 이 뒤에서 봤을 때 약간 이런 느낌일 거고 앞에서 봤을 땐 이런 느낌일 거예요. 무게감이 어느 정도 비슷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만 잘라놓고 여기서 연결하기만 하면 끝나요. 우리가 여기서 요 기장, 그죠? 요 기장에서 이렇게 타고 내려가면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뒷머리 봤을 때 조금 이렇게 disconnection 하셔도 되고, disconnection 하게 되면 조금 더 이렇게 무게감이 쌓일 거고, 저는 안 했거든요. 안 하니까 어때요? 여기가 길어 보이죠? 그래서 해놓고 여기를 조금 잘라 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여기는 많이 기니까 어느 정도 길이를 한번 잘라 볼게요. 자, 이제 어때요? 끝난 상태거든요. 보시면 이런 웨이트 무게감이 생기면서 정면에서 이렇게 봤을 때도 이제 조금 더 좀 편안한 느낌이 생겼죠. 여기는 무게, 여기는 무게감이 있으면서 이렇게 옆으로 갈, 옆으로 보게 될수록 아까 우리가 층을 조금 더 냈으니까 옆으로 봤을 때는 층이 조금 더 많이 요렇게 아까 우리 처음 설정했던 요런 느낌이고, 앞쪽으로 갈수록 점점 좀 무거워지는 느낌이니까 정면으로 오면은 더 많이 무거워졌죠. 각도가 뚝 떨어졌으니까. 뒷머리가 사십오 도 쭉 와가지고 쭉쭉쭉 와서 삼십 도에 끝냈으니까 정면에서 봤을 때는 되게 무거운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하는 거예요. 중년분들 머리에서는 이쪽까지 똑같이 삼십 도로 자르면은 이쪽이 너무 처져, 처져 보이잖아요. 위에 레이어를 한번 더 섞어주시면 조금 더 여기서 웨이트가 올라가니까 뭐 그거는 이제 상담하셔가지고 조금 더 응용하시면 돼요. 예, 그래서 기본적인 틀은 약간 이런 느낌이다. 아, 정면에서 봤을 때는 무거워 보이고 측면에서 봤을 때는 웨이트가 올라가 보이는 거네. 이쪽 부분. 그래서 어, 섹션을 어떻게 타고 이 슬라이스를 어떻게 타는가에 따라서 내가 조절해야 되겠구나. 기본적인 걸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하자면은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 슬라이스를 먼저 정하는 거예요. 내가 가고자 하는 슬라이스. 이렇게. 이렇게 가면 더 높을 거고, 그죠? 이렇게 가면 낮아질 거고, 요거에 따라서 웨이트도 틀려지고, 그리고 슬라이스랑 각도를 설정했으면은 똑같이 손 모양도 바뀌어주고, 그리고 각도도 바꿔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옆으로 넘어가 볼게요. 옆으로 넘어갈 때는 옆에는 어때요? 저 디자인을 생각해야 되겠죠. 내가 이렇게 이렇게 갈 건지, 뭐 일자로 가셔도 되겠죠. 일자로 가시는 분들은 이제 젊은 분들은 요거보다 길게 해서 이렇게 가시면 되고, 지금 저 머리는 되게 짧은 느낌이니까, 그죠? 그리고 섹션은 약간 너무 또 A라인으로 가면 너무 이렇게 가면 이렇게 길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형태를 생각하면서 섹션도 똑같이 이 정도 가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럼 여기서 가볼게요. 지금 머리가 상당히 많이 뜹니다. 자, 여기서는 이 형태 그대로 가면 되겠죠. 영 도로 첫 단, 옆에 가이드 확인하시면서 손 모양이랑 똑같이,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갖고 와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손 모양을 똑같이 하면서 잘라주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은 나중에 머리 말리고 붙이면 이 정도 나오겠죠? 자, 다시 이건 똑같이 이렇게 가면 되겠죠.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너무 또 상한 기법하면 안 되니까 각도를 한 십 도 정도만 들어서 커트해 줄게요. 십 도 손 모양 똑같이 해서 십 도만 up 시켜서, 그죠? 보는 거예요. 아, 요 정도. 오케이, 됐어. 다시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십 도에 십 도 했으면 약간 조금 더 이제 한 십오 도, 그냥 십오 도, 십 도에서 조금만 더 들어줄게요. 십 도에서 조금만 더 들어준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아주 미세하게 각도를 쪼개셔도 돼요. 여기서는 갑자기 십 도, 이십 도 이렇게 갈 필요는 없겠죠. 왜냐면 머리가 사이드는 어, 숱도 많이 없고 모발도 많이 없고 디자인이 엄청 어, 좌우를 많이 하니까 여기서 갑자기 층을 많이 주게 되면 안 돼요. 자, 그러면은 아까 십 도, 십오 도 했으니까 여기서는 이제 이십 도 정도, 그죠? 오 도만 더 올릴게요. 자, 여기서는 이제 이십 도 했으니까 이제 이십오 도 정도 되겠죠. 자, 이십오 도 정도. 엄청 높은 각도는 아니죠. 아주 미세하게, 너무 막 그렇게 될까봐 미세하게 가는 거예요. 그죠? 자, 여기서는 이제 거의 마지막 단 오면 이제 앞머리랑 같이 돼 있기 때문에 이 앞머리를 나중에 이렇게 해줄 거니까 이거는 이렇게 빗질을 해놓고 먼저 계산해야 되겠죠. 자, 그럼 아까 여기서 삼십 도로 잘랐죠, 마지막에. 그럼 삼십 도로 그냥 가는 거예요. 그죠? 삼십 도는 실질적으로 손가락 두 마디니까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 도씩 들어가 그냥 요 아까 삼십 도 맞춰서 가는 거예요. 이걸 삼십 도 맞추기 위해서 그 조금 조금 오 도 오 도 나눠서 삼십 도까지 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삼십 도. 엄청 작은 각도예요. 많이 들면 안 돼요. 그죠? 여기서는 이제 앞으로 가서 각도를 뒤로 당겨서 먼저 한번 커트해 줍니다. 영 도. 자, 요렇게, 요렇게 돼야지 앞머리는 지금 붙어 있는 상태, 상태거든요. 근데 이 머리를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넘기게 되면은 짧아졌죠? 그죠? 벌써 이렇게 올라왔죠? 근데 붙이면은 엄청 길어 보이죠? 길어 보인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적당하게 길이가 살 거예요. 그 머리 너무 곱슬이 많아서, 그죠? 이것도 말리고 다시 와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숱 같은 경우, 숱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다치면 안 돼요. 우리가 웨이트를 지키면서 숱 쳐야 되는데, 제가 교육받은 교육생분들한테도 제가 강조하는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이 내가 웨이트를 위에서 치면 너무 가벼워지니까 우리는 그냥 끝에 위주로, 웨이트를 파괴되지 않은 선에서 끝에만, 그죠? 끝에만 조금만 더 무거움만 제거해 줍니다. 끝에 무거움만, 무거운 부분만, 끝부분만, 그죠? 잡아서 끝부분만. 각도도 지키면서, 그죠? 베이스 각도 지키면서 끝부분만 빼줍니다. 그죠? 이렇게 전체적으로 끝부분만. 뒷머리 부분도 마찬가지로 아까 잡았던 각도 생각하시면서 끝부분만, 끝부분만.
뭐 숱치는 건 어렵지 않겠죠. 이 머리가 어, 엄청 레이어가 많거나 그런 머리는 아니기 때문에 생각하시면서 이런 무거운 부분만 조금만 제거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보고 좀 무거운 부분. 자, 이제 다 끝난 상태거든요. 그래서 굳이 우리가 층을 너무 많이 내다 보면은 되게 머리가 또 산으로 갈 때가 많아요. 지금 사십오 도 낸 게 아니고 삼십 도에서 멈췄죠. 끝냈죠. 그리고 이제 숱을 쳐서 가볍게 만들어줬고, 그죠? 지금은 머리를 그냥 결만 한번 잡은 거고, 더 드라이를 하게 되면 좀 빵빵하게 이렇게 드라이를 빵빵하게 해서 이 부분을 조금 더 살리셔도 돼요. 그러면 조금 더 예쁜 스타일이 나오거든요. 공격하면 조금씩 잡히니까 또 괜찮겠죠. 이런 길이 같은 경우에도 어, 선생님들이 이제 정하셔가지고 내가 조금 더 뺄 거다, 아니면 조금 더 길게 할 거다, 아니면은 젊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까지, 요, 요까지 많이 자르시죠. 그리고 뒷머리도 요거보다 더 무겁게 하시죠. 거의 일자 느낌인데 삼각형 되기 전까지. 그거는 이제 좀 선택하셔가지고 하셔도 돼요. 그리고 요즘에 요 스타일, 중년 스타일에는 요런 스타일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나는 좀 스타일을 바꾸고 싶은데 층을 또 너무 많이 내기 싫고, 그리고 조금 더 얼굴이 긴 형인데 보완하고 싶다, 그런 분들한테 조금 더 적합하게, 그런 손님들한테 조금 추천해주면은 어, 되게 좋은 스타일 같아요. 그리고 되게 시간도 얼마 안 걸리고 빠르게 진행할 수 있죠. 그리고 응용해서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